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7일 오늘의 일기는 예전과 같지 않고 9월의 날씨로는 상당히 한낮의 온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기온이 난초의 생장에 있어서 유리할지 도움이 될지 아니면 불리할지 꽃 생장에도 영향을 끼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제 여러가지 난초의 재배에 있어서 지금은 꽃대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태도 대주에 씌우셨고 이제는 기다리는 신화의 성장기 속에서 10월이 되면 화통을 꽃을 확인하고 씌우시는 시기가 되겠지요. 그리고 이제 각 난우회별로 또 전국대회까지 10월 말이나 11월 초가 되면 가을 엽예품 전시회가 성황리에 열리리라고 봅니다. 제가 재배하고 있는 춘란 중에 오늘 영상에 보시는 중투에 관련해서 제가 한 촉을 2년 전에 구입을 해가지고 작년에 한 촉을 올리고 금년에 두 촉을 올리면서 이제 네 촉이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본난초는 많이 큰 난초가 아니고 거의 다 성장한 난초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금년 신화의 속잎이 약 90% 정도 성장을 한 관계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성장이 마무리되어 가는 과정에서 벌브라든지 또 신화의 목대가 그 육질이 건강하고 튼튼해지는 성숙해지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색상도 황색의 무늬를 띠고 있는 그리고 약간의 환엽성 스타일의 잎변입니다. 이 난초가 한 대여섯 촉 이상 되면 정말 예쁘게 작품성으로 돋보이리라고 생각이 돼서 유심히 관심을 가지고 재배하고 있는 난초 중에 한 품종의 중투입니다.
오늘 이제 글꼴에 올려드린 대로 한국 자생춘란의 아름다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본난초를 영상에 담았는데요. 후반부에는 이제 관수에 관련된 말씀도 드리겠지만 한국 자생춘란의 아름다운 미학에 대해서 오늘은 잠시 설명을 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 자생춘란이 가장 하이라이트인 봄이 되면 만물에 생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역시 춘란도 눈을 뜨고 성장을 시작하는 그런 시기로서 꽃을 피우는 3월 달에 세상의 모든 산야에 아름답게 자태를 드러내고 향기를 풍겨주는 정말 아름다운 춘란의 모습을 그 향기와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화가 붉게 물들어가는 시절, 그 아치 고절의 아름다운 붉은 꽃을 피울 시절에 되면 겨우내 숨지고 있던 춘란도 꽃대를 올리면서 향기를 만발하게 됩니다. 깊은 산속에 소나무 숲이 자라고 있는 곳에 가보면 그 아름다운 춘란의 외모가 부드러운 듯 강인한 모습으로 외유내강의 미를 가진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아름다운 난초의 곡선 속에서 꽃대가 상승하여 아름다운 자태를 보이는 꽃들이 그 건강 상태에 따라서 2대 이상, 많게는 10여 대까지 꽃대를 올리고 향기를 풍기는 모습을 아주 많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한국자생춘란의 아름다운 청초의 모습은 맑디맑은 꼿꼿한 선비의 절개를 보여주는 듯 청정옥수처럼 그렇게 맑고 깊은 산속에 향기를 만발하는 아름다운 꽃을 피워주는 그 한국 자생춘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귐이 친밀하고 또한 새보다 굳은 친구 사이를 난의 향기와 비유를 해가지고 금난지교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하겠지요. 동양란과 서양란으로 나뉘고 있는 이 동양란 중에 한국 자생춘란은 역시 삼국의 동양권에, 즉 한국, 중국, 일본의 동양권에서 많은 애호가들이 한국 자생춘란 또는 각 나라의 춘란을 정말 잘 가꾸고 재배하고 그 품종을 번식시키고 있는 2023년의 21세기입니다. 보통 한국 자생춘란은 일경일화의 꽃을 피우는데 중국 춘란은 일경다화의 꽃을 피웁니다. 한국 춘란의 일경일화의 그 꽃이 난초의 그 성장과 크기에 맞게 꽃대를 시원하게 올리고 꽃을 피우면 그 모습은 가히 정말 훌륭한 그런 모습으로서 그 모든 사람이 누구라도 탐복할 수밖에 없는 춘란입니다. 한국 춘란 중에서도 엽예품으로 볼 때 가장 으뜸이 된다고 하면 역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중투가 아니겠나, 이렇게 저는 여깁니다. 그래서 화해가 있고 엽해가 있는데 엽해 중에서도 이 중투야만큼 정말 아름답고 자태가 고고하고 품위가 있는 그런 춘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녹색의 난잎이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변이된 품종을 흔히 엽예품이라고 하는데, 녹색의 난초에서 중간에 황색의 내지는 미백색이나 백색의 무늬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아름다운 중투의 모습은 정말 그 속빛 줄무늬 중투호의 아름다운 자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크기라든지 입엽이라든지 여러가지 자태가 골고루 잘 갖춰진 난초, 이것이 아름다운 분에 옮겨지고 그리고 조명을 받을 때 정말로 훌륭한 작품으로 탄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 자생춘란 중에 그 무늬로 보거나 품위로 보거나 여러 가지로 객관적으로 볼 때에도 한국 자생춘란의 중투만큼 아름다운 난초가 없고, 그 모양과 무늬가 가히 귀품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중투의 간무늬가 역시 짙고 그리고 중합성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품성을 가진 난초만큼 정말 매력적인 난초가 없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잎이 너무나 지나치게 길고 그래서 늘어지거나 가늘거나 할 때에는 품성이 작품성으로서 많이 미약합니다. 그러나 짧으면서도 강인하고 그리고 그 잎의 끝이 둥글면서 잎 폭이 넓고 그리고 약 중입엽의 모습으로 분 아래로 잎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긴장미를 주고 솟아올랐을 때 그 아름다운 중투의 모습은 탐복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춘란의 그 엽예품의 가장 귀품이라 하면 역시 중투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로 아름다운 청록에 간무늬를 쓰고 황색의 무늬가 안으로부터 바깥으로 밀어내는 아름다운 자태를 보시게 됩니다. 이렇게 간무늬가 약간 흐리거나 미백색일 경우에는 그 품성의 가치가 떨어지겠지만 청록색의 짙은 무늬를 보여주면서 중합의 모습을 보여줄 때 그 중투의 품성은 아주 객관적으로 모든 분들이 평가함에 있어서 귀품이라고 그렇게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훌륭한 난초를 또 귀품이 있는 난초를 애란이는 누구라도 재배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키워서 번식하고 촉수를 늘려가면서 많은 애란이들과 교류를 나누는 이런 지란지교의 마음으로 함께하는 애란의 그 재배와 그 모습들과 그 교제가 정말 아름다운 관계가 아니겠나 이렇게 싶습니다. 각양 그 지역에 따라서 연합회 소속이 되고 각 단위 나누에 소속이 돼서 뭐 몇 분으로부터 시작해 가지고 수십 명의 애란인들이 함께 모여서 또 그 난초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며 교제를 갖고 그렇게 한 세월을 보내게 된다면 정말로 좋은 관계에 난초를 재배하고 수집하는 관계 속에서 그 매개체로 인하여 좋은 관계가 유지되지 않나 싶습니다. 꽃을 피우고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런 아름다운 관계와 애란인들의 모습들이 일반인들 모두에게도 향기와 같이 전해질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제 한국자생춘란의 중투 외에도 뭐 호랑이 무늬처럼 잎에 노란색 얼룩무늬가 불규칙하게 들어간 호반도 있고, 뱀의 피부처럼 잎에 하얀 반점이 있는 그물무늬의 사피도 있습니다. 이렇게 화예품은 꽃의 모양이나 색깔에 원예적 가치가 있는 난으로 소심과 색이 있는 색화, 그리고 잎의 기형으로 핀 기와 등등이 난초의 그 품성으로 나타나고 있고, 또 그것을 기호에 맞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한국 자생춘란에 보통 녹색으로 가운데 약간의 붉은 잡색이 들어있는 그런 꽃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일반 꽃으로 보이는데, 난 꽃잎의 녹색 위에 다른 잡색이 섞이지 않고 꽃순이나 바탕색까지 한 가지 색으로 이루어진 난을 티 없이 맑고 깨끗하다는 뜻인 소심이라는 그런 품종이 있게 됩니다. 그 소심의 품종에 꽃잎이 색이 들었을 때 그것을 색화소심이라고 합니다. 아주 기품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것이지요. 그 외에도 색상으로 봤을 때 황화가 있고, 또 자색의 자화가 있고, 또 붉은색의 적화가 있고, 그리고 황색과 적화의 중간 단계인 주금화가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꽃색들이 한국 자생춘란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고, 이런 난초들이 재배되어 각 단위난회나 전국대회에서 그 품성을 보여주는 전시회를 통해서 모든 분들이 새로운 한국 자생춘란의 잎과 꽃들을 보고 이름을 짓고 또 그 난초를 더욱 건강하게 키워서 번식하고 나눔으로써 한국에 있는 자생춘란들이 그 품종에 있어서 보존 가치가 있도록 많은 분들이 다양한 입장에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일반 난과 다른 모양의 꽃을 피우는 그런 기화나 두화 등등도 있는데, 이런 화해품들도 아주 귀한 난초들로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국 자생춘란은 옛날 고전으로부터 시작해서 고결한 선비의 인품과 닮았다고 해서 한국 자생춘란을 사군자로 부르기도 합니다. 수묵화의 소재로 삼기도 하고 그 절개를 칭송해 왔던 그 선열들의 그 기품 있는 난초 사랑, 그리고 난초의 기품을 인정했던 그런 모습들이 우리 역사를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되고 알게 됩니다. 사람은 처음 사냥과 말타기를 즐기다가 주색을 가까이 하게 되고, 마지막으로는 난과 돌의 마음을 빼앗긴다는 응마주색난석이라고 하는 옛말이 있습니다. 난은 익긴 구멍만큼이나 산전수전 인생의 쓴맛 단맛을 다 맛본 사람들만이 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고상한 취미라고 할 것입니다. 정성으로 난을 가꾸어 보면서 난의 미학에 한번 이렇게 빠져드는 것도 인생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난에게 맑고 깨끗한 물을 주면서 꽃과 신화의 솟아오름을 기다려보는 그런 기다림의 미학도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로움을 배워보고 또 내 마음의 여러 가지 욕심을 비우고 버리려고 하는 일체 유심조의 마음을 난에게서도 배울 수 있다고 봅니다. 훈훈한 마음으로 함께 웃으며 마음의 자유로움이 신화처럼 솟아오를 수 있는 신화의 계절, 그것을 잘 가꾸고 성숙시키고 그리고 완성을 갖춰가는 완성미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래서 급기야는 꽃으로 말하는, 꽃을 피워서 모든 이들에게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고 그 꽃 속에 담겨있는 아름다운 향기를 사람들에게도 교훈적인 가치로 보여주고 있는 한국자생춘란의 아름다운 미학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재배의 노하우라든지 또 재배의 기술이라든지 또는 이런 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정말 작품성 있는 난초가 탄생하고 많은 분들에게 재배의 노고의 치하를 받고 칭송을 하게 되는 이런 아름다운 미학들이 모두 갖춰지고 난초를 키우는 사람의 마음도 악한 마음이 아니라 의롭고 선한 마음으로 난초와 같이 그 앞에 꽃과 향기 앞에 부끄러움 없이 이렇게 잘 마음을 가다듬고 갖춰가면서 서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난초 애호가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시로 난초의 생장을 지켜보고 안타까움도 있고 또 기쁨과 보람도 있으시지요. 이렇게 희노애락의 마음들이 난초를 재배하면서도 많이 경험하시리라고 봅니다. 금년에도 특별한 기후 때문에 많은 난초들이 고생을 하고 알게 모르게 그렇게 마음 아파서 안타까움을 가지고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거나 고사되어서 품종을 잃었을 때의 그 마음을 저 역시 경험했기 때문에 위로하는 마음에 그런 기분도 있습니다. 물을 주듯이 그런 속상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다 씻어내리고 새롭게 출발하는 신화와 같이 힘을 내고 용솟음 치고 올라오는 이 아름다운 문양을 띠고 또는 형태의 입변이나 단엽의 모습으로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다시 힘을 내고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제 대구의 날씨도 오늘부로 한밤에도 한낮에도 영상 29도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31도였는데 오늘부터 29도로 떨어졌습니다. 점차적으로 이렇게 낮 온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면 모든 이제 생물 자체들이 이제 나름대로의 온도와 계절을 적응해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무튼 분갈이의 시절이 되고 계절도 다 돌아오는데, 전시에 출품할 난초들은 분갈이를 하지 아니하고 수태를 씌우고 기다리고 있다가 10월에 화통을 씌우고 그 다음에 전시회에 출품을 하고 난 이후에 분갈이를 하게 됩니다. 지금은 꽃을 미리 조기 차단, 햇빛을 차단하고 빛을 차단하고 색상을 발현시키기 위해서 이제 대주가 되는 난초들의 수태를 미리 씌우고 10월 달에 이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금년에 역대급 더위 속에서 난초들이 잘 견뎌준 게 대견하고, 난초들이 또 살아가기 위해서 또 꽃을 달고 올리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많은 것을 교훈을 삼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2023년 이제 가을을 맞으시는 이 시점에서 또다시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한 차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방, 선방하시고 잘 가꾸셔야 됩니다. 이제는 온도가 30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아침절이나 저녁절에 이제 비료도 주셔야 됩니다. 저는 하이포넥스와 메네데를 섞어서 세 번 이렇게 비료를 주게 됩니다. 여름 내내 마스나가를 올려놓던 것을 내리지 않았고, 마감 부케이는 봄 분갈이 때에 화장토 밑에 넣었기 때문에 관수를 통해서 그 비료의 삼효소가 충분히 스며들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액비의 비료를 충분히 가을 시비를 잘 해줄 때 그 눈점이라든지 꽃점이 잘 성장하고 꽃도 잘 피울 뿐만 아니라 색상도 곱고 또 신화도 미리 조기에 영양을 공급함으로 인해서 내년에 올라올 신화들이 곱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아닌 사진을 찍어서 부분적으로 사진 찍어서 올린 그 한국 자생춘란의 아름다움, 엽예품의 귀품인 중투를 이렇게 부분적으로 올렸습니다. 한번 여러분 관람하시고 이렇게 정말 품성 좋은 난초를 여러분 수집하시고 구매하셔서 촉수를 늘려가면서 신화를 올릴 때마다 좋은 기분으로 난초를 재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약한 촉이지만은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키우다 보니까 1, 2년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해서 첫 해는 하나를 올렸지만 두 해가 넘어가면서 두 촉씩 세 촉씩 올리니까 금방 늘어납니다. 보통 건강한 난초 한 촉을 구매를 하면 한 3년이 지나면 보통 5촉 내지 6촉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시회를 출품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돌아오지요. 그래서 엽예품인 한 난초 한 촉을 잘 건강한 난초를 구매해 가지고 그래서 3년을 기다리고 그리고 4, 5년이 되면 아주 풍성하게 잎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난초는 마지막으로 영광에서 채집된 난초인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국자생춘란의 아름다운 엽예품의 으뜸은 역시 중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오늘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